오늘은 라이벌에서 여자 유튜버 팀과 남자 유튜버 팀을 꾸려서 여자 버스기사 그리고 남자 버스기사에게 버스를 타볼 겁니다. 분명히 버스를 타야 되는데 왜인지 갑자기 운전대를 잡게 되는 이유는 지금 확인해보시죠. 자, 우선 첫 번째 먼저 할 팀이고요.
유후! <laughs>
어우, 벌써부터 정신없어.
음.
그 오늘 뭔지 아시죠?
뭔데요?
오늘 컨텐츠 이제 그 여자 버스기사들 vs 남자 버스기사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여자 버스기사, 이 버스기사님 두 분이서 저를 이제 캐리해주셔가지고 저 다이아까지 인도해주시면 됩니다.
아, 나 면허 없는데?
나도 없는데.
어, 어떡하지?
<laughs> 어.
버스 <laughs> 넘어져도 돼? <laughs>
오늘 저 버스 태워주셔야 돼요. 근데 뒤에는
어.
오.
얼랭에다가 플레이 일이네요?
어?
<laughs> 버스 기사보다 탑승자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버스 승객이 좀 더 덩치가 있는데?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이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거야? 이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저 라이벌 잘 못해가지고 여기 계신 두 분만 믿고 왔습니다.
나 자다 방금 왔는데?
나도 오늘 컴퓨터 처음
<laughs> 아니
<laughs>
켰는데 이상하다.
아니 졸음운전 두 명 뭐야? 이겨주는 거지?
장미님 할 수 있죠?
어, 그럼, 음,
준비되셨나요?
부릉부릉 무면허 운전 갑니다.
어.
아, 모바일이 한 명 있네? 무섭다 무서워. 뭐 핵도 이겨주시는 거죠?
음, 글적글적.
어, 아니요?
아, 이상한 얘기가 들려.
그냥 평범한 일반인분들도 못 이길 수 있는데 저희가 과연 핵을 이길 수 있을지. <laughs>
어어어 잠깐, 근데 핵 아닌 것 같아. 밴 안 하는 거 보니까.
아니야, 심리전을 하는 핵일 수도 있어.
<laughs> 무슨 심리전을 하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방심을 해선 안 돼.
한 대?
어, 뭐야.
오 뭐야, 오 장미 뭐야.
어딨지?
걔 오십, 나머지 오십. 오십.
나이스!
오 뭐야?
안
<laughs>
좋은데?
돼!
아이고, 아이고?
오십이. 나이스!
어, 얼가, 얼가. 오, 오, 뭐야, 나이스.
하나 잡았어. 나이스!
오!
오!
아니 좋은데, 진짜 좋은데?
그러니까 잘해, 잘해. <laughs>
어 뭐야, 어 나 죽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죽었다.
아, 그,
이야.
아, 카타나 썼잖아요!
아! 아니 버스 기사님들!
이제 버스 전복. 큰일 남.
예언님 버스 태워주시는 거 맞죠?
제가요?
저희 졸음운전 중이라서. <laughs>
타이어에 지금 빵꾸 났어.
오케이, 하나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한 명 어딨냐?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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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오, 뭐야.
잡았어요.
아, 여기 버스 승차감 좋네.
버스기사 바뀐 것 같아요, 장미님. 우리가 버스 받고 있는데? <laughs> 어, 뭐야, 아.
안 돼!
야!
<laughs>
버스기사님! <laughs> 와.
아!
내 생각에 나는 퇴근을 해야겠어.
뭔 소리야!
<laughs> 아, 나는 지금 퇴근을 해야겠어.
지금 출근하셨잖아요.
아, 뭐야, 옆에구나.
둘 잡았어.
오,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요.
야, 사 대 사까지 와야 된다고 이거를?
그거는 이제 항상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음, 음.
어디 있니?
하나 잡았어.
어디 있지?
어딨어?
어, 뭐야? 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좋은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일인가요? 왜 딜량 두 명 합쳐야 이게
아이, 기분 탓, 기분 탓.
아무것도 안 들려.
<laughs> 왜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아, 안 들리고 안 보이고. 어, 몰라, 몰라.
오케이, 그래도 일 승입니다 저희.
야호!
친추를 거는 거 보니까 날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냥 보여가지고 친추를 다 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연예인병, 연예인병.
아니 나한테 빙글빙글 하잖아.
<laughs>
이거 무슨 의미야. 기사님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나는 기사가 아니라니까. 나 면허가 없는데 왜 출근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우리가 기사인데 그러면 우리한테 잘해야지.
그 기사님들 그 딜량 둘이 합쳐서 제 딜량 나왔는데 이거.
아이, 조용, 조용. <laughs>
아 뭐야. 아 왜 하필 내 앞엔 저격이고 상대는 다 저격 아닌 애들만 나 있는 거야.
와, 뭐야.
어어, 어, 무빙 몰라.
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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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돼 우리 기사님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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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터진다!
아이고야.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버스 폭파범이 여기 있었어. 버스 호텔인데.
몰라, 몰라.
아뜨.
버스 몰라. <laughs> 아, 아, 내 인생을 다한 추격. 오케이.
나이스. 이 대 일.
어디 있지?
Ping ping ping을 봐. 장민님 핑을 봐요.
아, 여기구만.
오, 나이스.
그렇지.
눈이 안 좋아. <laughs> 안 보여. <laughs>
한 명 잡았어. 잡았어.
뭐 좀 때려놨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야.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예.
어. 아니 근데 나쁘지 않아요 지금. 지금 나는 완전히 그냥 전복될 줄 알았는데.
하하하! 안 돼! 안 돼!
와, 뭐야.
<laughs> 방화범이다! <laughs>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요? 나 못하는데?
한이찬, 아, 아!
아, 잠깐만. 나.
이 버스 회사가 망했어, 내가 봤을 때.
아니 파업을 한다고 버스가?
<laughs> 우리 버스 영업 안 해.
내리세요, 내리세요. <laughs>
어 근데 사 대 사네.
이야.
네, 여기서 지면 <laughs>
아쉬운 거지 뭐. 아니 야 뭐야. 아 다 죽었구나.
버스 회사 폐업했습니다. <laughs>
안돼.
아,
점수가 더 까였어.
마크에서 다이아 캐다 줄게. 걱정하지 마.
아 근데 쉽지 않네. 삼 대 삼. 행안 만난 판 되게 귀한 판인데.
그치? 우리 같은 버스도 귀에 바퀴가 없는데 너가 탄 거야.
진짜 귀하긴 해. 어 아까랑 똑같은 애들이다.
이번엔 이겨주겠어.
카타나 밴해. 알피지도 그냥 밴해버려. 지가 똑똑히 봤구만요? 저 녀석들 알피지 쓰는걸?
<laughs>
어? 나 crossbow 들었어. 저격이 아니라.
와.
<laughs>
버스기사님들이 알아서 해줄 거니까.
이게 무슨?
홀리. 많이 때렸어, 많이.
오, 좋은데요?
나이스!
우리 버스기사님들 좋은데요?
<clears throat> 흠.
무릉무릉.
이거 끝나면 한예찬이 아웃백 사준다 그랬는데.
아, 진짜요?
제가요?
못 들었는데. 아, 저도 사주는 거 맞죠?
왜 못 들었겠어요?
아이고.
한 오십? 개 오십? 나이스. 내가 나갔다 와볼게. 잡았어.
어, 뭐야.
<laughs>
여기 있다.
<laughs> 나이스!
잡았어! 좋은데요?
야호!
무릉무릉.
딜량 봐. 아니 뭐야, 장미 천딜 뭐야?
좋네, 좋네.
아니 근데 왜 난 이기면은 점수를 십사 점 주고 지면은 이십팔 점씩 깎아버리는 거야?
저 삼십사 점 먹었어요.
뭐야, 내 엠엠알 가져갔네. 내 점수 돌렸네. <laughs>
냠냠냠.
아, 맛있다.
<laughs> 아, 너무 맛있고.
아, 여기가 아웃백이었어? 아이, 맛있다.
우리 기사님들 이제 야무지게 막판 한번 하고 갈까요?
그럼, 그럼.
좋습니다.
흐이야.
와우. 아, 잘한다, 잘한다.
오, 뭐야 너.
와, 뭐야.
어, 예, 이런 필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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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안 돼요.
와, 이거 뭐야?
아, 아 뭐야. 아, 우리 죽었구나. 아, 나 안 죽은 줄 알고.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어딨니?
아이고, 아, 아.
천천히.
안 돼!
와.
아,
아, 나는 믿어. 아, 나는 한예찬을 보통 믿긴 해.
어, 버스기사님, <laughs> 해주시는 거 맞죠?
제가요?
그럼, 믿지. 믿음, 신뢰, 소망, 아웃백.
아웃백.
음, 안 돼!
와, 아니 뭐야, 들었는데.
와, 뭐야.
아, 방패 들었는데. 저 너무 힘들어요. 어딨어?
여기, 내 앞인가?
나이스!
나이스. 오, 김장미.
야호! 야호!
아, 나 쫓아온다.
뭐야.
나이스.
어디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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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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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위?
네?
Ping ping ping.
어?
Ping을 봐요.
아이고.
핑을 봐요. 음.
핑핑핑.
아유, 아유, 여긴가?
왜 이렇게 잘 도망다녀? <laughs>
아니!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그만 도망가라 했지! 나는 무빙 못한다 했지!
<laughs> 아, 장미 쫓아가는 거 개웃기네. 야, 매치 포인트다. 매치 포인트. 큰일났다.
우리 결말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
어때서?
패작은 안 돼요.
패작이라니 항상 이제 아쉬운 결과인 거지.
그러니까 저기 너무 잘한다, 와.
어, 이걸 못 맞췄어. 아,
뭐야?
어, 뭐야, 어딨어?
안 보여. 아, 흰색 스킨.
어.
어딨니?
아, 아프다. 아.
안 돼!
아,
야, 잘하네.
잘하네.
안 돼. 와, 삼십 점이 떨어져?
십육 점.
<laughs>
아, 너무 빡센데?
난 모르는 일이야.
상대가 다 골드라서 그런가 봐, 나는. 오케이, 저희 그래도 이 승 이 패입니다. 물론 이제 떨어질 땐 이십팔 점, 삼십 점 파멸적이게 떨어지고 이길 때는 십오 점, 십팔 점 줘가지고 뭐 점수는 손해봤지만 승률은 오십 퍼센트예요.
<laughs>
저희 나쁘지 않아요.
야호, 야호.
아, 어쩔 수 없는 일이야, 근데.
아니 근데 네즈님은 플레이 일에서 시작했는데 점수 어떻게 돼요?
한 삼십 점 이상 주고 한 십 몇 점 떨어지던데요?
아, 내 인생. 아, 내 점수인데 그거?
<laughs> 점수, 점수 뺏겼는데?
<laughs> 아, 맛있다.
잠깐만.
아.
아니 이거 기사님이 아니라 강도였어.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가지고 다 내놔.
<laughs>
<laughs>
저 버스 비용으로 제가 <laughs> 네즈님 점수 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 이, 에이, 털어내야겠다 이거. 이
아,
버스 비용.
나쁜 기운들 이거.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안 좋은 기운 다 여기다 떨쳐내고.
왜 나한테 털쳐내냐고.
<laughs>
왜 나한테 털쳐내냐고.
<laughs>
오케이. 그래도 뭐 이 승 이 패? 나쁘지 않다 전적이. 저는 사실 영 승 사 패 생각하고 왔거든요.
아, 너무 정확했어.
남자 기사분들은 영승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덕담 감사합니다.
후후.
자, 다음 차례 남자 기사님들이십니다. 어, 든든하다 든든해. 이 네메시스들을 보아라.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왜 다들 네메시스예요? 동인님이 네메시스인데 지금 마노님, 신생님이 네메시스인 게 말이 안 된다. <laughs>
이번 시즌 너무 힘들어요. <laughs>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같은 네메시스여도 저희는 점수가 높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두 분 다 네메시스에다가 점수가 미친듯이 높기 때문에 저랑 이제 랭크가 이크 안 돌아갑니다. This party's difference in skill level is too high. 그러니까 이제 너가 너무 낮다 임마. 그래서 삼 대 삼으로 돌려볼 겁니다. 어차피 랭크에서 만나나 여기서 만나나 똑같다. 여기 지금 두 명이 <laughs> 너무 잘한다. 제가 아까 전에 그 여성 기사님들 모시고 했거든요. 버스비를 제 점수에서 까가지고 네즈님한테 드렸습니다.
<laughs>
<laughs> 내가 까진 만큼 네즈님이 오르셨더라고. 저 잘 부탁드립니다.
어, 신생 팬 만났는데요.
어? 이거 신생팬이죠?
그러네? 이름이 신생팬이네?
와, 레벨, 이야.
지렸다. 야, 이거 씨.
자,
아, 랭크보다 빡센데?
<laughs>
어, 이거 전장으로 가나요?
나 죽인다.
아, 삼 대 삼에서는 거진 전장을 많이 해요.
오케이. 자, 저격에 엑소건, 방패, 배낭.
Let's go. 어, 핑 뭐야?
어, 아, 안 보여!
와!
와, 뭐야! 신생팬!
신생팬! 잠깐만, 내 위에 신생팬.
Nice.
왜 이렇게 무빙이 현란해요?
예, 다 왔습니다.
Wow. 오케이. 저 데미지 빵. 그렇지, 이게 버스지. 어우, 전판에 버스 좀 이상했어요. 고속버스 아니었던 것 같아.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하나 잡았어.
야!
와!
버스 탔다.
캐리! 아니 뭐야, 여기도 버스 이상해요. 고속버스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오.
맞습니다.
오,
나이스.
오, 좋습니다.
뭐야. 와, 나 상대방 한 번 보고 한 발 쐈는데 게임 끝났어. 오, 나 맞았어. 근데 한, 하나 잡았고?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이스.
빠른데, 빠른데?
야, 뭐야?
좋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와, 뭐야 이거. 데미지 팔백, 구백, 칠백, <laughs> 구팔칠인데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신생팬 어딨어? 야, 신생팬 그거네, 오닉스네.
어, 그러네. 티어 높네, 애들.
아니 이, 이거 랭크였으면은 다이아 다이아 <laughs> 오닉스였는데, 와, 점수가 몇 점이야. 오, 뭐야?
하나 잡았고요.
우와, 뭐야? 뭐야?
잡았습니다.
와우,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빨라 게임.
산?
어, 뛴다. 잡았고요.
하나 오십. 아이고, 잡혔다.
아이고.
일 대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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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디야?
중앙에, 중앙에. 예.
중앙.
다 이겼다.
아유, 까비.
아!
오, 야, 나무 사이에 다 쏴버렸네.
어, 좀 친한데?
야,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속보, 속보. 신생 버스 받는 중.
아니, 아니요. 그럴 리가요.
와! 야, 좋아. 녹았다 나.
아, 한 대.
상대 잘하는데요?
예.
나이스. 하나 고양이 먹음.
때렸는데 힐 먹음. 나이스.
오! 야, 달다 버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상대도 근데 잘한다.
못하는 친구들 아니에요, 보니까.
아, 레벨 애초에 사백팔십구 다이아라는 건 말이 안 돼. 얘도 핵 때문에 안 올라가고 있는 거야.
아, 랭크 승률이 팔십칠 뭐야? 우리보다 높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어, 아파요.
와우, 튕겨내는 거 봐라, 야.
하나 잡았어. 오십.
나이스, 건너편. 체력 없을 거예요.
이십오. 잡았습니다.
좋아요.
이야, 깔끔. 저희 지금 몇 연승이죠? 저희 지금 와, 너무 쉬운데 게임이?
삼 연승.
아니 원래 라이벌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어요?
아, 일 게임도 재밌네.
예, 핵이 없으니까 재밌다.
음.
이제 그런 말하면 꼭 만나거든요. <gasps> 이번엔 지, 진짜를 만난 것 같은데요. 닉네임이 기다라면 약간 의심해볼만 하거든요.
하필 또 공교롭게도 모바일.
제 빅데이터로 비교하자면 해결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한번 부딪혀 봐야죠.
오십? 파란색 오십. 어, 핵 아닌 것 같은데요?
이 게임은 사 라운드까지 모르는 일입니다.
아, 갑자기 이제 호신용 핵을 막 들고 올 수도 있나?
<laughs>
오, 나 지금 세 명 다 때린 거 아닌가?
오, 좋습니다.
하나 오십? 오십 더?
뭐요?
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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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
삼십, 삼십, 육십. 나이스.
나이스.
<laughs> 무다무다 뭐야. <laughs> 카피바라 펀치 뭐야. <laughs>
어, 위 세 명, 위 세 명. 비상 비상 비상.
카피바라 펀치!
우다 우다. 아. 나이스.
리볼버 난사! 파!
<laughs>
구십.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 그냥 진짜 개깔끔 사연승. 이거 사실상 근데 이거 남자팀 여자팀이 아니라 그냥 이제 라이벌을 잘 안 즐기는 자와 라이벌의 <laughs> 극단에 가 있는 자의 싸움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이거 뭐 거의 그냥 사이버 폭력 아니야?
그렇습니까? 어그로 사악사.
<laughs> 신생님이 뉴비 괴롭혀요.
아, 괴롭히는 거 아닙니다. 어, 끝났네.
내가 봤어. 내가 똑똑히 봤어. 뉴비 괴롭히는 거. 몇 연승이지? 오 연승이다. 와, 순식간에 오 연승. 지금 실제 여러분들 녹화 시간 이십일 분이거든요? <laughs> 그냥 오 연승이 그냥 찍혔습니다. 놀이터 한번 갈까요? 저 놀이터의 신이거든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거 그 뽀로로 사촌동생이라 놀이터에서는 뭐 제가 그냥 제 바운더리입니다. 아, 잡았고.
하나 필. 저거 백칠십사 레벨 필요 없습니다. 모자 쓴 사람.
아, 어, 저게, 어, 뭐야. 비상. 신생님이 다 해야 됨. <laughs> 주먹펀치.
아비요.
어우!
펀치킬! 아, 돌소 구려. 돌소 개구려.
벌써는 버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 샷건 들고 와, 얘.
음흠.
어? 뭐야? 이 대 일이라고?
안 되겠다.
지는 거예요?
딱 오자마자 애들 뭐, 어?
잡았고.
몇 쓰나 매서운데?
잠만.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진짜 점소 개 좋아. 돌소장인이지만 점소가 더 좋아요.
하나 잡았고요.
어, 뭐야? 아.
피 없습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휴, 와, 진짜 버스 탔다.
여제이.
아, 놀이터의 신인데 너무 매서워. 나 이제 신 안 할래.
<laughs> 고요.
버스기사가 두 명이면 좋은 점. 한 명이 전복돼도 한 명이 그냥 버스 태움.
<laughs>
자, 막판 한번 시원하게 가봅시다.
좋습니다. 하나 팔십. 얘들 정신 못 차리는 중.
한 대.
하나 잡았고,
어우, 흰색 체력 없어요. 흰색 한 사십?
하나 잡았고, 오, 잡았고,
머리.
요.
삼 킬! 근데 데미지는 제일 낮은.
요. <laughs>
<laughs>
아까비.
머리.
하나 잡았고.
한 대. 잡았고.
나이스.
어디야? 오.
어.
하나 잡았고. 하나 오십. 그 지뢰 밟은 애 오십.
삼십, 삼십칠.
잡았어. 지뢰 밟은 애 나이스.
나이스.
이야.
좋은데요?
오, 좋아, 좋아. 마음이 편해. 어!
아이고!
도윤이 뭐야?
각성했다, 도윤이.
드디어 깨어났구나, 도윤. 스나의 악마. 어, 잠들었구나, 스나의 악마.
아우. <laughs>
<laughs>
나 모르겠다.
하나 잡았고. 어디야, 여기. 잡았고.
좋습니다. 나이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았고. 제가 좀 멀어요.
괜찮아요. 뭐 칠십, 칠십.
오십.
나이스. 하나 여기 스난 아닌 것 같은데?
어디 한번 해보던가. 사십구.
나이스.
나이스. 지지.
어? 아싸! 딜량 일 등.
와, 마지막에 버스 봤다.
아, 막판 맛있었다. 아니, 편하네. <laughs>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칠 연승이 진짜 랭크였으면은 나 점수 몇 점 오른 거야.
최소 백사십 점은 마-, 먹었지.
백사, 백사십 점은 올랐다.
나 다이아 일 갔겠다. 안 돼. 나 다이아 갈 수 있었는데. 아니, 왜 다들 높은 거예요, 점수가. 저는 지금 플래티넘에서 지금 영원한 그 택쟁이들의 <laughs> 그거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데.
한번 딱 올라오면은 쭉 올라옵니다.
저 근데 요즘에 라이벌 안 해가지고 라이벌 이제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저 이제 또 다시 집으로 왔기 때문에 진짜 이제 집중해서 합니다. 자, 각오하세요. 여러분들 갑자기 랭크에서 막 어? 아이엠 꼬예요 뭐야 이거 사칭 아니야? 하는 거 아, 이, 안 됩니다. 저예요.
아, 좀 언제나 믿고 있었습니다.
아, 이 티어가 진짜 근데 삐까번쩍하긴 하네, 이 네메시스가. <laughs>
<laughs>